이제 이게 드디어 프롤로그의 마지막 미션입니다. 업적이 제라툴의 그림자 타격 능력으로 유닛 20기 처치. 유닛, 아씨. 아, 이것도 힘든데 이거. 유닛을 잃지 않고 한번 가볼게요 일단. <laughs> 될지 모르겠다. 유닛을 잃지 않고, 아, 이거 그거잖아. 추적자들이랑 같이 가는 거잖아, 맞죠? 해봅시다. 이거 쉬운 모드에서 근데 안 이렇다. 한 마리 또.
군주님,
유닛을 안 잃으려면은 보자.
이 불신자들을 공허 속으로 쫓아내라!
공허는
짐이 무겁구나. 수작 먹누. 역장이군. 정렬로 통과해야 한다.
이걸 부숴야지, 이걸 부숴야지, 이걸 부숴야지, 이걸 부숴야지. 아, 비잉신아. 아, 진짜 추적자 머리 나쁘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저 광자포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다. 하지만 공허의 갑옷으로 우리를 덮으면 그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야.
나는
과거의 악을
자, 뭐든지 조심해서.
엘라르디, 이쪽으로는 더 갈 수가 없다. 충정을 바치리라. 불멸자군. 그림자 타격 한 번이면 제거할 수 있을 터.
아, 아깝다.
날 찾았나? 난 날 찾았나?
그림자 타격으로 20기 잡았어야 됐지.
명예.
탈다림이 사원 성벽에 대공포를 설치했습니다.
이제 한 마리 잡았고.
제가 지원 병력을 보낼 수 있게 대공포를 파괴해 주십시오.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잘하셨습니다. 그쪽으로 지원 병력을 보냅니다.
이게 생각해보니까 두 phase가 있어요.
이
첫 번째 phase가 이제 저희끼리 도달하는 거고, 두 번째 phase가 튀는 거거든요.
이루어지리라.
그 도달하는 것까지가 임무인 것 같은데,
혼종이군. 나의 그림자 타격으로 없애주마, 이 괴물아.
이거를
짐이 무겁구나.
됐다. 아, 이제 세 마리 잡았다, 이제. 아, 진짜, 씨, 어떻게 이걸 다 잡아.
먹누
아! 아, 씨발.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일로 돌아갈 수 있나? 아, 내가 또 빙신짓 했네. <laughs> 아, 왜 아군을 죽였지, 내가. 이거 업적 되겠죠?
에나르딘 라자가
탈다림이 사원 성벽에 대공포를 설치했습니다. 제가 지원 병력을 보낼 수 있게 대공포를 파괴해 주십시오.
아니지, 이걸 잡아야지.
잘하셨습니다. 그쪽으로 지원 병력을 보냅니다.
공허의 차가운
다신 그런 실수하지 말자.
수작 먹누 혼종이 나의 그림자 타격으로 없애주마, 이 괴물아. 첫 번째 자신의 그
왜 자꾸 왜 앞으로 와? 다친 주제.
저 위에 관측선이 느껴진다. 관측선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니 관측선을 피해 이동해야 한다. 난 속죄할 것이다.
아, 조심해서.
에나르딘 라자가
그냥 제라툴로 일단 그림자 타격으로 좀 정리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명예가
그림자 타격을 써야지, 씨. 둘,
사바시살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충정을
셋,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짐이 무겁구나.
넷. 자, 이동.
나는 어둠의 나는 우리는 공허의
아씨. 아, 됐다.
어둠의 심장이다.
그림자, 그림자! 오케이.
수작 먹누.
난 속죄할 것이다.
아, 추적자 체력 좀 따랐다.
내 소명을 다하리.
젤라툴로 갈까?
날 찾았나? 엘나루딘 라자가.
아씨, 못 놓쳤다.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명예가 썩 다시.
내 능력을 원하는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짐이 무겁구나. 날 찾았나? 숫자.
내 다짐이 더 들어오게 두어서는 안 된다.
망설여서는 안 된다. 엘나루딘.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짐이 무겁구나.
하나 놓쳤다. 아씨.
이곳에선 중앙 전당이 내려다 보이는군.
아, 갈 수 있구나, 아직.
난 속죄할 것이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내 소명을 다하리라.
좋았어.
공허는 차가워.
전방에 또 다른 탈다림 대공포가 있는 것 같군. 썩다시. 아이언을 위해
아, 맞다, 맞다, 맞다.
대공포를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걔도 오지, 참.
잘하셨습니다. 지원군을 보내겠습니다.
카사. 망설여서는 안 된다.
일단 밀어줘야지, 이렇게.
명예가 이끄는 함재가 완료되었다. 엘나루딘 라자가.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어느 쪽이야? 아, 저쪽인가?
엘나루딘 라자가.
선택받은 자가 이놈들을 덮치리라.
와, 방어막 씌웠는데도 죽네. 자동시장이 어디서 됐지?
대공포 부순 부분에서 자동 저장이 안 됐나? 안 됐네.
짐이 무겁.
원하는 말을
날 찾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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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됐다.
난
공허는 내 원하는가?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전방에 또 다른 탈다림 대공포가 있는 것 같군.
대공포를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잘하셨습니다. 지원군을 보내겠습니다.
카사 데이텐나 올락 나타. 날 찾았나.
아, 일로 가는 거지, 참.
엔나르딘 라자가.
제라툴 혼자 보낼까?
명예가 짐이 무겁구나.
선택받은 자.
뭐야, 제라툴 어디가?
과거의 악을 죽을 것이다. 아이언을 위해
무서워라, 씨.
원하는 말을 마.
숫자 먹노
우리의 목숨을 주인님께.
딩 망설여서는 안 돼. 첫 번째 자신에게
그림자 타격으로 하나 더 죽여야 되겠다.
내 사명을 다한
오, 됐나? 오, 업적 됐다. 이제 여기서부터 유닛 한 마리도 안 잃고 가면은 업적 성공이네요.
난 속죄할 것이다. 날 찾았나?
아, 이 또, 씨.
적을 제거해라. 짐이 무겁구나. 충정을 숫자 과거의 악을 지우.
얘가 마지막 대공포인가?
저게 탈다림이 보유한 마지막 대공포일 것이다.
저거 수정탑 부수고 바로 들어가면 되겠다.
난 속죄할 것이다. 다시 과거의
시작. 우리는
아, 덜 먹었다, 이씨. 아, 뭐 상관없겠다, 그래도.
입자포가 파괴됐습니다. 저희에게 남은 마지막 병력을 보냅니다. 명예롭게 싸워라, 형제들이여!
공허는 차가운 것.
난 속죄할 것이다. 날 찾았나? 합체가 완료되었다. 짐이 무겁구나.
제라툴이 먼저 가자.
엘나루딘 라자가
아이씨, 저 새끼 저거.
원하는 말을 말하라.
빼! 빼고!
공허의 날 찾아. 난 속죄할 것이다.
죽을 뻔했다.
쇼작 먹누.
아씨, 무서워서 <laughs> 이거 앞으로 갈 수가 있겠나, 이거?
제사들에게
한 마리도 안 죽으라 하는데 한 마리도 안 죽은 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뭐야? 깨어난 악에서 내가 보너스 임무 목표 안 했었나? 또 번역 안 됐네, 이 부분. 입자포 다 파괴했다.
짐이 무겁구나.
아, 맞다. 전에 대공포 하나 잊어먹고 지나가가지고
내 소명을 다하리라.
기억나네.
강력한 힘이 이곳에 흐르고 있다. 마치 이 사원이 공허와 직접 연결이라도 된 것처럼 말이지. 난 속죄할 것이다.
저걸 빨리 가서 부숴야 되는데, 저거를.
마침내 구석에 몰렸구나, 네라지. 달달임이여, 진정한 신께서 저들의 목숨을 원하시노니 그분을 실망시키지 마라.
알려는 부활할 것이다.
아, 자, 가자.
어둠의 신이 보낸 분노를 마주하라.
자, 업적 성공인가? 오, 성공.
됐다. 탈다림을 아몬의 지휘로부터 단절시켰다.
이제 여기서부터 탈출 미션이거든요.
무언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허 에너지가 극심하게 요동칩니다.
제라툴.
내가 왜 이걸 보고 있지?
난 속죄할 것이다.
저와 제 전사들이 사원 안으로 진입해 탈다림과 맞서고 있습니다.
아씨.
저희 쪽으로 오십시오. 어서!
지금 가고 있네. 과거의 악은
이거 느긋하게 가도 돼요 이거.
다시 아이언을 위해 이 길은 막혔다. 서둘러 다른 출구를 찾아야 한다. 명예가 이끄는
너희의 의미 없는 성전은 존재의 고통을 연장시킬 뿐이다. 포기해라. 내가 너희를 해방시켜주마.
날 찾았나. 명예가 이끄는 아이언을 위해
가자, 그냥 가자.
번째 자손에게 영 신들께 감사를. 이쪽 통로가 열려있다. 탈리스, 거의 다 도착했네. 다시 살아.
서두르십시오, 제라툴님. 그대의 신호가 이제 감지됩니다.
건너야 되는데.
시간이 없습니다, 제라툴님. 어서 탈출하십시오.
됐다, 도착했다.
탈다림, 제가 막겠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이야.
가십시오. 어서. 가서 신관께 오늘 일어난 일을 전하십시오.
끝.